안녕하세요. 윤윤티비 조경기능사 실기편입니다. 자, 도각 및 범례 그리기. 어, 도곽이라고도 하고요. 도각이라고도 하는데, 그 요 바깥에 테두리 되어 있고 요 안에다 도면을 그리는 거를 도각이라 그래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답안지 그 일 그리는 평면도 그리는 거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답안지 일 평면도 도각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에 수험번호 이름, 감독자 확인 쓰는 란인데 지금 여기 삼에서 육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긴 한데 사실은 그냥 약간 그 이 감독자 확인 요 되어 있는 요 표에서 끝부분에서 약간 떨어져서 그어서 도면 영역을 최대한 확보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게 제일 적으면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많으면은 육 센티미터라고 제가 써놓기는 했는데요. 육 센티미터까지는 안 가는 것 같은데 이제, 어, 시험 보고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꽤 많이 있었다, 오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삼에서 육 센티미터로 적어 놓았습니다. 네. 그 다음에 도면 작성 영역이 이렇게 들어가고 범례 수량표, 그러니까 범례라고 해서 여기 시설물 수량표, 수목 수량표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공사명, 도면명이 들어가고요. 이 밑에 방위하고 스케일까지 들어가면 돼요. 자, 우리가 이 시험을 보는 이 평면도 같은 경우는요, 에이 쓰리 용지에다가 봐요. 그래서, 음, 기사 산업기사는 에이 투로 보는데 트레싱지라 그래가지고 반투명한 종이에 보는데 기능사는 일반 종이 에이 쓰리 종이에다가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쉽다기보단 익숙하게, 음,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아이고 방위 및 스케일에, 어, 다양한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요. 방위하고 스케일이 생긴 게 모양이 하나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가 권장하는 거는 얘하고 얘거든요. 근데 뭐 뭐를 쓰셔도 틀리지는 않아요. 근데 이 권장하는 이유는 이게 더 빨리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얘네를 권장하는 거고요. 어, 방위를 그리는 방법은 여기 동그라미 이십이나 이십 번, 요거는 제가 책에 표기를 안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는데 이제 여기, 여기에 맞춰서 요렇게 들어가는 요, 요 형태로 들어가게 되면 이십이 더 적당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사이가 영 점 팔 정도? 일 센티미터가 안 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하나가 영 점 사, 영 점 사 정도 되면 되고요. 자를 놓고요. 자가 요렇게 있으면 영, 일, 삼, 오가 이 숫자를 그대로 표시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가 그러면 일이고 여기서 여기만큼이 이일 테고요. 여기서 여기만큼 또 이일 거예요. 영, 일, 삼, 오 눈금을 그대로 하는 거죠. 여기, 여기 눈금이 이일 거고 여기가 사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렇게 영, 일, 삼, 오 콕콕 찍으신 다음에 하시면 돼요. 십까지 안 가요. 십까지 백분의 일일 땐 십까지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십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제가 설명을 할 때 요거를 먼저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얘 설명하고 <laughs> 바로 여기로 넘어가서 에이 쓰리 용지에서요. 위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를 띄시고 여기를 표 있는데 끝부분으로 딱 그어서 제, 어, 그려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내려오고 여기 맨 밑에 여기에 방위하고 스케일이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가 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요 십 센티미터를 다시 잘게 나눠서 일 점 오, 삼, 삼, 일, 일 점 오로 나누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 얘가 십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에서 끝나요. 십까지 들어가는 거는 일 대 이백에서 쭉 더 작아질 경우. 그러니까 요거는 기사, 산업기사에서겠죠? 근데 이제 제가 예제를 만들 때 오에서 뚝 끊으면 <laughs> 너무 안 예쁘고 보통 기사, 산업기사는 어, 더 나아가기 때문에 여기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제가 여기에 만든 예제에는 딱 오까지 끊어서 만들어 놨죠. 여러분들은 오까지 딱 끊어서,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아, 이게 제가 지금 펜마우스여가지고 안 보여서 제가 그린 거고요. 자, 시설물 수량표하고 수목 수량표하고 요렇게 그려진 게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아이고, 여기 보시면요. 종이 크기가, 잠시만요. 포인터를 형광펜으로 해서, 자, 종이 크기가 요거잖아요. 요거. 그러면 얘를요, 위아래 일 센티미터씩, 도각 일 센티미터씩 빼고, 여기 지금 도면명하고 그 작업명 써있는 거 일 점 오 센티미터씩 하면 삼 센티미터죠. 요거를 빼고, 어, 여기 왜 플러스로 되어 있죠? 아, 여기, 여기, 여기 큰 다음 걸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에다가 다 더하는 거죠. 일단은 이 점 칠이 여기, 여기 지금 남는 요거거든요. 요거는 지금 제가 일 센티미터씩 했을 경우에 이 점 칠 정도가 남고 딱 떨어져서 이 점 칠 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하면 이십이가 나와요. 이십이 센티미터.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시설물하고 수목의 개수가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에 들어가는 이 시설물 여기하고 여기에 들어가는 시설물하고 수목의 개수가 열여덟 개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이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할 수가 없고 열아홉 개부터는 영 점 팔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 써있죠? 범례의 수량표의 문제 요구 조건을 파악하는 식재 수량이 달라질 수 있다. 수량이 많은 경우에는 일 센티미터가 아니라 영 점 팔로 그려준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열아홉 개부터는 영 점 팔로 그려줘야 돼요. 어디를? 여기를, 여기 간격을. 요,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영 점 팔이어야겠죠? 아, 여기까지 영 점 팔이라고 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해놨네요. 책에는 요, 요 영 점 팔로 되어 있는 요 표는 없어요. 요 표까지만, 일 센티미터 표까지만 있거든요. 요건 지금 제가 피피티 상에서 만든 건데 여기까지. 이, 오, 이게 펜으로 하면 보이지를 않아가지고 여기까지 영 점 팔이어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어, 설명드리려고 이건 제가 피피티 상에서만 하나 더 한 거고요. 어쨌든 여기에 주어진 크기를 그래서 백 퍼센트 요걸로 해야 되느냐, 어, 영, 일 센티미터씩 되어 있는 것도 다 영 점 팔로 나는 하겠다 하셔도 돼요. 일 센티미터 꼭 지켜서 해야 된다 그거는 아니고요. 글씨가 잘 읽힐 수 있게만, 근데 영 점 팔보다 더 작아지면은 이제 글씨가 너무 작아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보다 더 작아지시면 안 되고 그냥 영 점 팔로 난 처음부터 끝까지 하, 하겠다 그러셔도 돼요. 그리고 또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잘 안 보여서 계속 그리는 거예요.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일 점 오, 삼, 삼, 일, 일 점 오 저는 싫어요 하시는 분들은 네, 요거 마음대로 조정하셔도 돼요. 십 센티미터 안에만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드린 거에 맞춰서 하시는 게 제일 보기가 좋아요. 뭐 가끔은 조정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정하시라고 하는, 하기는 하는데요. 웬만하면 그냥 주어진 거, 제가 드린 거에서 하시는 게 편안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들어가는 구성 요소로는 기호, 시설명, 규격, 단위, 수량이 시설물 수량표, 식재 수량표에서는 성상, 수목명, 규격, 단위, 수량입니다. 그래서 성상은 나무가 상록인지 낙엽인지 여부를 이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상록 교목이면 상교, 낙엽 교목이면 낙교, 관목이면 상관, 관, 어, 저기 낙엽이면 낙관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지피식물인지 수생인지 초화인지 이제 표기를 해서 써주시는 게 성상 부분이고요. 기호 부분은 이 시설의 기호를 간략하게 쓰는 거예요. 아니, 간략하게 아니라 똑같이 그리는 거고, 똑같이 그리기에 너무 복잡한 애들은 간략하게 숫자를 붙여가지고 해주는데, 요거는 이제, 어, 평면도 그리는 법 설명 드릴 때 한 번 더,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설명 있는 거는 한번 읽어보세요. 뭐가 뭔지에 대해서 써놓은 거고, 어, 요거를 보셔도 뒤쪽에 설명을 더 들으셔야 이해가 잘 될 거니까. 근데 여기 제가 아까 영 점 팔로 한다고 했잖아요. 다시 돌아와서 영 점 팔로 한다고 하면 그러면 얘를 자에서 영 점 팔씩은 표기된 게 없는데 너무 느리지 않나요? 하는 의문이 생기죠. 그래서, 어, 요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템, 템플릿 자잖아요. 템플릿 자에서 여기가 지금 원래 우리 일 센티미터씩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럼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지만 이게 제가 다 찍어놨죠. 이게 영 점 팔 간격으로 찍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템플릿 자에다가 이렇게 그 끝부분을 영 점 팔 간격으로 미리 찍어 놓으시면 이 몇 개 정도 찍어야 될까요? 스물두 개 찍어야겠죠. 스물두 개. 그래야지 여기가 지금 이 끝이 이십이 센티미터까지라서 그 스물두 개를 찍을 수가 있어요. 이십, 그러니까 이십이 센티미터니까 영 점 팔씩 스물두 개 충분히 찍잖아요. 일 센티미터씩 이십이 개가 되니까. 그래서, 어, 그 이십 개 이상 찍어, 이십이 개를 찍어 놓으시면 되고, 이 찍으시는 거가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템플릿 자를 놓고 영 점 팔 간격으로 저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찍으시면 돼요. 이거 제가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영상으로 이렇게 이 부분만 찍는 것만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영 점 팔씩 표기를 스물두 개 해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에 맞춰서 탕탕탕탕 찍으시면서 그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개수 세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 에이쓰리지에다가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여기는 뭐 한 삼 센티미터 뭐 상관없어요. 여기 이제 연습하는 거니까. 어, 이거 끝까지 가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하셔가지고 이게 너무 안 나눠지네, 그죠? 마우스가 안 보여서. 자, 여기를 이렇게 십 센티미터씩 나누세요. 아, 또 안 보여서 제가 저기다가 했는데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그냥 타블렛으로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할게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하셔서요. 교재에서 제가 요거를 따갖고 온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교재 기출문제로 스르륵 보시면 얘는 조합놀이대가 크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페이지를 아이고 책으로 보시면 맨 처음에 지금 있는 애는 어, 맨 처음에 있는 기출문제예요. 맨 처음에 있는 거. 일 번 기출문제고요. 걔는 조합놀이대가 크게 있는 일 번 기출문제 사십삼 쪽이고, 얘는요, 더 내려가서 어, 제가 미리 쪽수를 적어놨는데 종이가 영상을 찍을 때 안 보여서 여기 있네요. 얘거든요. 그래서 육십오 쪽에, 육십오 쪽에 있는 기출문제에 답안에 있는 요게 지금 영 점 팔 센티미터씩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일 번 맨 처음에 있는 기출하고 요거 하고 두 개를 지금 제가 페이지 보여드렸죠? 육십팔 쪽이랑 육십팔 쪽이랑 외워야 돼요. <laughs> 육십팔 쪽이랑 요거 사십, 사십삼 쪽. 여기가 육십, 아, 사십, 여기가 사십삼 쪽, 육십팔 쪽입니다. P, P. 그래서 책에서 요 부분을, 어, 요렇게 에이 쓰리 용지에서 일, 이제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하시고 나눠서 두 개로, 어, 위에다 그리니까 너무 쉬워요. <laughs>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하신 다음에 요거 하나 그려보시고 요거 하나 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 사십삼 쪽, 육십팔 쪽에 있는 범례를 한 번씩, 어, 그래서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게 이 회차의 <laughs> 연습입니다. 제가 이거 끝날 때마다 뒤에 영상을 붙여드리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를 그리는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다른 거를 그리는 연-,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요거 사십삼 쪽하고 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육십팔 쪽을 한번 각각 연습해 보시는 거를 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영상에 보여드리는 걸 똑같이 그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